이야기 십계명 이 장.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점심시간 교실 구석에 아이들이 모여 있었다. 이거 우리 반에서 제일 유명한 행운의 펜이래. 이걸로 시험을 치면 무조건 잘 본대. 누군가 자랑하듯 보여주자 아이들은 와하고 몰려들었다. 준서도 그 펜을 한번 잡아보았다. 진짜 멋있다. 나도 이런 거 있으면 성적이 오르려나. 아이들은 돌아가며 펜을 만져보며 신기한 듯 떠들어댔다. 그날 저녁 준서는 멘토 목사님과 산책을 하다 그 이야기를 꺼냈다. 목사님, 친구들이 행운의 펜이라고 하면서 그걸 잡으면 시험 잘 본다고 해요. 저도 괜히 갖고 싶더라고요. 목사님은 잠시 웃으시며 고개를 저었다. 준서야, 그건 단순한 물건이지 능력이 있는 게 아니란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번째 계명을 주셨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라. 우상은 꼭 금이나 돌로 만든 신상만이 아니야. 하나님보다 더 큰 힘이 있다고 믿는 모든 것이 우상이 될 수 있단다. 준서는 문득 낮에 펜을 바라보던 자기 얼굴이 떠올랐다. 나는 그 펜을 신처럼 여겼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아닌 물건에 기대려고 했잖아. 집에 돌아온 준서는 책상 위에 있던 여러 작은 장식품들을 하나하나 바라보았다. 하나님, 제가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세요. 오직 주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날 이후로 준서는 시험을 준비할 때 펜이나 물건에 기대기보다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기 시작했다. 적용 질문, 나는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 않은가?